버스로 와도 되고 지하철 노포역 일 번 출구 맞은편이에요. 오시게 오일장 복작복작합니다. 농산물, 수산물, 의류, 잡화 등 다양한 물품을 판매하며 특히 농가에서 직접 수확한 채소와 과일, 부산 근해에서 잡힌 생선 등이 인기입니다. 현대적인 도시 속에서 전통적인 장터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시간이 맞는다면 장날에 방문하여 다양한 먹거리와 사람들의 정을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볼거리가 정말 많아요. 길가에 좌판을 펼치고 있으니 시골 장터 느낌이 나서 더 정겨운 것 같아요. 새로운 제품도 있지만 중고거래도 많이 판답니다. 공영주차장 십 분마다 이백 원, 일일 주차 사천칠백 원입니다. 오시게라는 이름은 부곡사동의 옛지명인 오시게 마을에서 유래되었으며 까마귀가 많다는 의미를 담고 있답니다. 자세히 둘러보면 사람 냄새 가득한 시장이에요. 현대화된 재래시장과는 달리 포장마차역 노점이지만 옛날 장터 분위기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칠십 년 전통 노포 오시게 오일장 구경하시죠. 여기서부터는 국밥, 국수 전통 먹거리 거리입니다. 쭉 둘러보면서 갈게요. 가게마다 손님들이 꽉 차 있어요. 음식 가격표예요. 자리 넓은 곳이 있어서 날씨도 덥고 시원한 것이 먹고 싶어서 메밀막 국수로 시켰어요. 국물도 진하고 열무가 곁들여 있어서 맛있어요. 한 그릇 뚝딱 먹고 시장 구경 가야죠. 오르막길이 있어서 올라가 봅니다. 여기도 장사하시는 분과 시장 사람들로 붐빕니다.
수수떡 구워 팔길래 비는 자리 얼른 앉았어요. 수수떡 굽는 모습 보면서 기다리니 제 차례가 왔어요. 뜨거우면서 쫄깃쫄깃 맛있어요.
오천 원 만 원, 오천 원 만 원.
구운 과자, 강정, 여러 가지 종류가 엄청 많아요. 큰 그릇 만 원, 작은 그릇 오천 원이에요. 하나씩 맛보면서 마음에 드는 강정 두 가지 샀답니다. 이것저것 맛보기 하다 보면 꼭 사게 되더라고요. 저희도 맛보기 하다 샀어요. 오시게 시장은 조선 후기 동래 읍내장에서 시작되어 부곡동, 구서동을 거쳐 현재의 노포동에 자리 잡았답니다. 시골 상추 맛있게 생겨서 한 소쿠리 샀답니다. 어르신께서 덤으로 더 담아주셨어요. 시골의 정이 느껴집니다. 오시게 오일장 여기서 마무리합니다.